오늘도 ASMR 진행해보겠습니다. 내 악기가 어디 갔지? 오늘은 이더리움의 대장인 톰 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톰 리는 일단 한국인입니다. 그래서 지난 20년간 금융시장을 지켜본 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이름인데요. 톰 리는 월가 최고의 주식 전략가이자 비트코인에 대한 본격적인 리서치를 처음으로 발표한 mainstream 애널리스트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비트마인을 세계 최대 이더리움 재무 회사로 탈바꿈시키는 회장으로 활약하며 금융시장의 흥미로운 변화를 직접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톰 리의 커리어는 전통적인 주식 및 거시 전략에서 디지털 자산을 핵심 인프라로 만든 주인공으로 실제 금융 트렌드가 흘러온 궤적과 정확히 맞닿아 있다고 하네요. 그럼 약간은 더 큰 목소리로 해보겠습니다. 톰 리는 미시간주 한인 이민자 가정의 셋째로 태어났고요. 그는 교육과 성실한 노력을 성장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는 트럼프가 나온 펜실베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에서 경제학을 공부하며 목표 지향적이고 데이터 중심의 분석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후에 새로운 시장과 트렌드 앞에서 언제나 명확한 타깃과 논리 그리고 신속한 타임라인 설정 능력으로 이어졌다고 하네요. 그의 월가 커리어는 키더, 피보디, 살로몬 스미스 바니 등 주요 기관을 거쳐 1999년 JP모건에 합류하면서 본격적으로 빛을 발했습니다. 2007년에는 JP모건의 주식 수석 전략가로 임명돼 글로벌 금융위기 속에서 대형 고객들의 포트폴리오 운영을 도왔고 15년 가까운 시간 동안 Institutional Investor 리서치 랭킹에서 늘 정상에 오르며 복잡한 시장 신호를 실질적 투자 전략으로 전환하는 데 비범한 능력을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월가의 안정된 정점을 선택하기보다는 2014년에 독립 리서치 회사 펀드스트랫을 공동 설립하며 다시 한번 도전을 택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대형 기관과 전문 투자사들을 대상으로 시장 분석과 multi-asset 전략, 그리고 기존 금융권의 관성을 벗어난 새로운 테마, 특히 crypto에 대한 심층 분석을 선보였습니다. 톰 리의 이러한 변화는 월가와 신흥시장 그리고 앞으로의 금융혁신 흐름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이었습니다.
2017년 비트코인이 아직 제도권 투자자들에게 생소하던 시절 그는 미국 주요 애널리스트 중 최초로 정식 비트코인 리서치를 발표했습니다. 네트워크 가치, 즉 메트카프의 법칙을 도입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포지셔닝했고 가격 목표와 타임라인, 다양한 리스크 요인까지 담아낸 본격적인 분석을 언론과 투자자에게 공유함으로써 비트코인은 기관 투자자가 반드시 분석해야 할 자산군이라는 메시지를 시의적절하게 전달했습니다. 저도 당시에 톰 리 아저씨가 비트코인을 굉장히 열심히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하는 장면이 기억나네요. 여튼 2024년과 2025년에 이르러서 crypto 시장이 단순 투기적 변동성을 넘어 본격적인 인프라 시장 및 실물 금융과의 통합 시대로 접어들자 톰 리 역시 분석의 관점을 이더리움이 금융 인터넷의 기반 운영 체제라는 주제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폭발적인 성장, on-chain 자산 및 금융 인프라의 부상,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 응용 프로그램, 즉 DApp의 확산 속에서 그는 자사의 미래 전략과 연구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2025년 중반에 그는 비트마인 회장으로 부임하면서 기업의 핵심 방향성을 채굴에서 이더리움 treasury 중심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이 변화는 나스닥 상장사 마이크로스트래터지의 비트코인 전략과 구조적으로 유사하지만 이더리움이라는 자산에 집중한다는 점에서 뚜렷하게 차별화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가 주창한 Alchemy of 5%, 5%의 연금술이라는 말이죠. 이 5%의 연금술 전략은 이더리움 전체 공급량의 5%를 확보해 staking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으며 이는 단기 거래나 가격 움직임이 아닌 장기 자본 배분과 treasury 운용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비트마인은 마이닝 중심의 레거시 모델에서 벗어나서 이더리움이 주도하는 블록체인 경제의 핵심 인프라 소유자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톰 리가 이더리움에 강한 신념을 갖게 된 배경에는 스테이블 코인의 초성장, on-chain 금융 서비스 혁신, 그리고 staking 및 현금 흐름 창출이라는 세 가지 큰 프레임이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 산업의 킬러 앱으로 자리매김하였으며 상당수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되고 있어 앞으로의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토큰화된 자산, 실시간 24시간 결제, 탈중앙화 거래소, 프로그램화된 금융 규정 등의 신개념 금융 서비스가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급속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비트코인과 달리 이더리움은 staking을 통한 보상과 수수료, 토큰 소각이 구조적인 공급 감소로 이어지며 실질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함으로써 전통 금융권 분석에도 적합한 자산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이 잘 드러난 유명한 비유, 맥도날드 점포를 운영하는 것보다 그 땅을 소유하는 것이 낫다에서 보듯 그는 단기 수익보다 인프라 자산의 근본 가치를 추구합니다. 비트마인에서도 이러한 전략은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채굴이나 단기적인 성과에 매몰되기보다는 staking을 통한 복리 수익, 대규모 이더리움 treasury 확보에 집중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미래 블록체인 경제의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톰 리는 항상 투자 타깃과 논리를 명확하게 공개하며 데이터와 근거 중심으로 전망을 제시합니다. 2017년부터 메트칼프의 법칙을 적용해 비트코인 valuation을 정립하고 디지털 골드라는 논리, 그리고 장기적인 채택 곡선 모델을 지속적으로 발표해왔습니다. 그는 시장의 사이클 변화에 따라 타깃을 조정하며 유동성 도입률, 기관 수요 등 주요 변수를 기반으로 냉정하게 시장을 해석합니다. 더불어 이더리움이 지금 경험하는 구조적 모멘텀은 2017년의 비트코인과 유사하다고 평가하며 기관 투자 확산과 실질 유틸리티 부상을 통해 대대적인 재평가가 이뤄질 것으로 진단합니다. 현재 톰 리는 비트마인 회장으로 이더리움 중심의 treasury 전략을 이끌고 있으며 펀드스트랫 공동 설립자 및 리서치 총괄, 그리고 미국 경제방송 CNBC 등 각종 미디어에서 패널로 활약하는 등 다방면의 리더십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가 특히 돋보이는 이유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 CFO, CIO 등 제도권 금융인들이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금융 언어 및 평가 기준을 활용해 전통과 혁신의 가교 역할을 한다는 점. 둘째, 비트마인에서 직접 이더리움 중심 전략을 집행하며 단순한 예측에 그치지 않고 실제 기업 재무에 적용하는 실행력을 보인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전략 목표와 논리를 매년 일관되게 공개하고 그 실제 결과를 데이터로 증명한다는 점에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톰 리에 대해서 재밌는 사실들을 몇 개 알아볼까요? 톰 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고통지수라는 것을 처음 개발을 했다고 하네요. 2017년 엄청난 상승 이전에 직접 비트코인 고통지수라는 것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이 지수는 가격 변동과 투자자 심리를 반영해 숫자가 낮아질수록 지금이 바로 매수 기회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졌고요. 한때 crypto 커뮤니티에서는 BMI가, 이 비트코인 고통 지수를 BMI라고 하는데 BMI가 20 이하일 때 사면 확률적으로 수익이 높다는 이야기까지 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톰 리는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그래서 미시간주에서 태어났고 아버지는 정신과 의사, 어머니는 전업주부, 그리고 미국의 서브웨이 샌드위치, 어머니가 전업주부에서 미국 서브웨이 샌드위치 점주의 길로 진출까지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뉴욕 아시아 영화제 집행이사로 또 활동을 한다고 하네요. 월가에서 보기 드문 이력이라고 하는데 톰 리는 뉴욕 아시아 영화제에 봉사를 하면서 문화예술 후원에도 관심이 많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톰 리 같은 사람이 <laughs> 한국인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재밌고요. 역시나 이 트위터에 그런 말 있죠. 이 한국인들의 엄청난 베팅을 무시하지 마라. 그들은 너네가 상상하는 것보다 차원이 다른 베팅을 하는 인간들이다 라는 말도 있죠. 그래서 뭔가 자랑스럽기도 하네요. 톰 리 화이팅! 그리고 웜홀 코리아 화이팅! 오늘 ASMR은 여기까지입니다.